속보입니다. 오는 십팔 일 금요일부터 은행권 지원이 시작됩니다. 지난해 말부터 한다 한다 하다가 이제야 비로소 시작을 합니다. 대상자가 되면은요, 이자 깎아주고요, 만기 연장, 신규 자금 지원을 해줍니다. 대상자, 조건, 지원 내용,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도움 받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선거 기간입니다. 그리고 은행권에서도 지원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 지금 구독 눌러주셔서 매일매일 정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뜹니다. 은행권 십팔 일부터 벼랑 끝 소상공인 이자 깎아준다. 야, 무슨 얘기일까요? 자, 공문 보겠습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 쓸데없는 얘기 없다. 바로 공문으로 간다는 거죠. 팩트 기반입니다. 자, 은행연합회 관계부처 합동에서 어쩌고저쩌고 뭐 한대요. 은행권이 뭐 소상공인 그놈의 컨설팅을 뭐 한다 어쩌고 나오는데, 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공문 쭉 내려가 볼게요. 자, 요게 중요하죠. 자, 한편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은행권은 자, 소상공인 컨설팅 이외에, 그러니까 앞에 내용이 소상공인 컨설팅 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맞춤형 채무조정이 중요하죠. 자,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폐업자 지원, 햇살론 일일구 등 은행권 소상공인 금융지원 방안에 다른 프로그램도 사월 중 순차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맞춤형 채무조정 드디어 들어갑니다. 출시 일정 언제? 사월 십팔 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맞춤형 채무조정이 뭔지를 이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를 여러분 꼭 살펴보십시오. 네, 맞춤형 채무조정 들어갑니다. 대상은요, 업종 규모 요건 충족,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연체 우려 소상공인이어야 돼요. 이 보유한 은행권 사업자 대출이어야 됩니다. 자, 중요하죠. 이것도 하나의 조건인데, 이렇게 하긴 뭐 은행권에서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 은행권 사업자 대출은 뭐 강조를 안 해놨네요. 뭐 당연하다고 생각한 건가요? 아무튼 간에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거 다 충족이 돼야 돼요. 업종 규모 요건 충족, 그리고 연체 우려 소상공인, 은행권 사업자 대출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업종은요, 기준이 이거는 뭐 웬만한 거 다 되겠죠. 도박기계, 사행성, 불건전, 오락기구 제조업, 유흥주점 등은 제외하고 나머지죠. 그죠? 그다음에 규모, 직전연도 매출액이 이십억 원 미만, 그리고, 어, 직전연도 총자산이 십억 원 미만, 해당 은행 여신이 총 십억 원 미만. 뭐 이것도 충족을 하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업종 규모 충족되고요. 자, 근데 요게 문제예요. 연체 우려차주.
자, 신용등급 육 등급 이하, 콤마 육 개월 이내 해당 은행 누적 연체일수가 삼십 일 이상, 콤마 대표자가 저소득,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런 <laughs> 네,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 평가는 안 하겠는데 그냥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또는 저신용인 개인사업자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신용등급 육 등급 이하, 음, 그리고 어, 콤마입니다. 콤마. 육 개월 이내 해당 은행 누적 연체일수가 삼십 일 이상, 대표자가 저소득 삼천오백만 원 또는 어, 신용평점 하위 십 퍼센트 이하. 야, 이거 하위 십 퍼센트면 거의 뭐, 거의 뭐, 진짜 뭐, 그렇지 않나요? 아무튼 너무 까다로운데요. 예, 개인 사업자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까다롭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땐 정말 까다롭네요. 자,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평가는 다음 시간에 해드릴 거예요. 예. 자, 지원. 뭐, 그러니까 요거 해, 요거 해당이 되면 어떤 지원을 한다? 장기 분할 상환 최대 십 년, 만기 연장, 상환 일정 조정, 금리 감면 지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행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신청하는 차주에게는 금리 감면을 강화하여 기존 금리를 초과하지 않는 수준으로 채무 조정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시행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신청하는 차주에게는 조건이죠, 이게. 이게 좋은 거죠. 기존 금리를 초과하지 않는 수준. 음, 내가 싸게 이자를 했으면 그 이자 초과하지 않는 수준에서 채무 조정을 해주겠다. 지원은 참 좋죠. 장기 분할 상환. 드디어 이제 소상공인이 원했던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은행권에서 알아서 해주는 장기 분할 상환 최대 십 년 만기 연장 상환 일정 너무 좋아. 다 좋아. 근데 조건이 까다로워. <laughs> 그래서 일단 사월 십팔일부터인데요. 물어보셔야 돼. 예, 저는 이제 추천드린 게 뭐냐 그러면 은행 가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어떤 여정가님께서 질문 주셨었어요. 예전에. 이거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설명했었습니다. 근데 날짜가 안 나와서 날짜가. 근데 이제 날짜가 나온 거죠. 그랬더니 이거 공문 보고 은행권에 가서 물어봤더니 전혀 모름. 어, 은행권에서. 예, 창구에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뭐 한다? 정확한 사업명을 알고 가셔야 됩니다. 맞춤형 채무조정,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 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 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폐업자 지원. 자, 요거 중요하죠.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그나마 나. 보세요. 자, 요거는요. 먼저 날짜 먼저 사월 이십팔일부터입니다. 에, 이거 어떻게 됐어요? 출시 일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폐업자 지원이에요. 자, 대상 폐업자, 그 다음 폐업 예정자도 됩니다. 보유한 정상 상환 중인 신용보증, 지역신용보증재단 한정, 보증은 이렇게 돼 있네요. 담보부 개인사업자 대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상인데요. 자, 중요한 거. 동지원 방안 발표. 이게 작년 말에 나왔어요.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사월달 와서 준비가 돼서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튼간에 동지원 발표일, 이 지원 방안 발표일이 작년 십이월 일이었는데 이후 신규 대출권은 안 돼요. 이후 신규 대출권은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건 폐업자 지원입니다. 자, 지원은 뭐가 되느냐? 자, 지원 대상 대출 유형, 잔액에 따라서 지원 내용이 상이하다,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조건 알아볼게요. 자, 잔액별, 담보별, 금리 만기가 다릅니다. 자, 신용 있죠. 대부분의 아마 보증담보보다는 아마 신용이 좀 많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신용이 일억 원 이하다이신 분들은 금리가요 조정이 돼요. 예, 금리 지원 받습니다. 오 년물 기준금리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렇게 되고요. 어, 만기 이제 분할 상환이 최대 삼십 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예, 만기 연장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 돼 있어서 아마 요쪽이 많이 해당되지 않을까. 일억 원 이하이신 분들. 근데 일억 원 초과하신 분들은 금리 지원 없고요. 금리 지원 없고 최대 십 년, 이게 만기 연장만 되네요. 최대 십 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증 대출은요, 일억 원 이하는 똑같이 최대 칠 년 돼 있고요. 일억 원 초과는 금리 지원 없고 담보는 금리 지원 없다. 예, 그래서 대신 담보는요, 아파트 등 주택담보대출의 경우는 이거 담보 삼아서 사업자 대출 일으키신 분들 삼십 년 적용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금리 잔액이 일억 원 초과하신 고액 대출인 경우에는 금리 지원 없다라는 거 여러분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게 뭐예요? 폐업자 지원 되어 있습니다. 자, 폐업자는 누구라고요? 폐업자도 되지만 폐업 예정자도 됩니다. 그죠? 폐업 예정자도 돼요. 자, 그래서 사월 이십팔일 은행 가셔야 돼요. 이거는 차주들마다 달라요, 조건이. 그래서 은행 가서 상담 꼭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이런 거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햇살론 일일구. 자, 요거는 좀 어려우신 분들이 가는 거죠. 더 어려우신 분들이. 자, 뭔가 보, 보겠습니다. 자, 은행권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 프로그램을, 이게 뭐야? 기존 사업, 원래 이름이, 원래 이름이 개인 사업자 대출 일일구였습니다. 이게 원래 있던 은행 프로그램인데 이게 이름이 요번에 바뀐 거죠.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 프로그램. 이게 바뀐 거야, 이름이. 자, 이거를 삼 개월 이상 성실히 이행 중인 연매출 삼억 원 이하의 영세 개인 사업자가 이 햇살론 일일구를 받을 수 있는데 지원이 뭐냐? 신규 자금이 나온다는 거죠. 최대 이천만 원의 신규 사업자금을 대출해 줍니다. 이게 서금원에서 보증을 서주네요. 예, 원래 햇살구가 어, 서민금융진흥원이잖아요. 그래서 서금원 쪽인데 여기서 보증을 해서 이천만 원 신규 자금을 해주는데 최초 천만 원 하고 육 개월 동안 성실생활 한다? 교육 컨설팅 받았다? 그러면 추가 천만 원 해주겠다. 그래서 요 햇살론 일일구입니다. 금리는 육에서 칠 퍼센트, 보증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 네, 상환이 오 년 분할 상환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햇살론 일일구. 자, 그 다음 성장 촉진입니다. 아, 햇살론 일일구는 사월 삼십일부터입니다. 저 날짜 사월 삼십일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성장 촉진 자금도 있네요. 에, 성장 촉진, 이게 뭘까? 자, 대상자는 일단 보겠습니다. 이미 사업체를 운영 중이어야 돼요. 그렇죠? 내가 지금 사업하고 있어요. 경쟁력 강화, 이게 뭐냐? 수익성 매출 증대, 이거 경쟁력 강화 계획을 입증한 소상공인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요, 뭘로 입증하는 거냐 이거예요. 이거 되게 애매하죠. 그래서 은행 가야 돼요. 이건 물어봐야 됩니다, 진짜. 아니, 계획을 뭘로, 뭐가 입증한 거야? 그죠? 그 조건이 있겠죠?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근데 자, 그러면 이런 분들에게는 지원해준다. 뭘 지원해주냐? 신규 사업자금. 자, 요거랑 다르죠? 햇살론 일일구는 진짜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이 소상공인 일일구 프로그램을 삼 개월 이상 성실히 이행 중이신 분이고, 자, 성장 촉진 자금은 어, 저거 말고 그냥 내가 사업 운영하고 있고 내가 뭔지 모르겠으나 이 <laughs> 경쟁력 강화 계획을 입증한 소상공인에게는 개인 사업은 오천만 원, 법인은 최대 일억 원의 신규 자금 해준다. 근데 이게 조건을 봤는데, 아, 이것도 까다로워요. 보증 비율이 구십 퍼센트면 그쵸. 이게 은행 심사에서 다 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간에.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금리는 신용대출 대비 저금리다. 구체적인 금리는 은행 심사 통해서 결정된다. 보증 비율은 구십 퍼센트. 그럼 십 퍼센트는 은행이 떠안는다는 얘기인데 얼마나 꼼꼼하게 보겠습니까? 은행들 입장에서. 손해 안 보려고. 상환은 최대 십 년 분할 상환, 보증재원, 보증방식 이렇게 돼 있고요. 칠월 중 실시입니다. 요거는 칠월 중 실시. 그래서 일단 요거는 아직 미정인 거죠. 그러니까 은행권에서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고요. 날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은행 가야 돼요. 이 날짜에 맞춰서 은행 가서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상, 요런, 요 지원명, 프로그램명을 정확하게 말하셔야 되고, 내가 오늘 제가 얘기했던 걸 잘 여러 번 들으셔서 내가 일단 알고 있어야지만 무시를 안 당합니다. 내가 알고 있어야 무시를 못 당해요. 야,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 한다던데 그 대상자 이렇게 되고, 어? 지원 이렇게 한다던데 은행원이 모르면, 아니 그걸 왜 모르세요? 나도 아는데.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하셔야 돼요. 왜? 그래서 제가 공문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공문을. 그래서 뭐 이상한 데서 갖고 온 게 아니라 여정 채널 아시잖아요. 팩트 기반. 그 다음에 일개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저는. 그죠? 그러니까 자신 있게 가세요. 저한테 들었던 내용은 자신 있게 가세요. 예, 은행 가서. 은행원이 모르는 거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모르는 것뿐이야. 제가 너무 빨라서 그런 것뿐입니다. 아시겠죠? 이 폐업자 지원이 있다던데요. 어?
그 다음에 햇살론 일일구 있다던데요. 이렇게 정확하게 상품명을 얘기하셔야 돼요. 프로그램명을 아시겠죠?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가족님들 잠깐 남아 계십시오.
시간은 다 됐는데 네. 자, 정부가 예고한 십조 원 규모 추경안 세부 항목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자영업자들 어려운 현실 고려하면 어떤 항목이 포함돼야 되는지 이건 짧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뭐 뻔한 얘기 넘어가고요.
네.
정말 현실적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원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손실보상 소급 적용입니다. 아마 이 얘기하면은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얼쑤 박수를 막 치실 거예요.
아,
왜 그러냐면 예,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라고 해서 이게 법이요.
야, 손실보상? 예.
지금 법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부터 나오는 손실에 대해서만 보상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때 코로나 때문에 장사하지 말라고 해서 못한 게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사실상 장사하지 말라고 했던 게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였거든요. 소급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자영업자 이제 소상공인 분들은 이거 가장 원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이거요.
음,
선거 공약으로 누군가 내미면요.
네.
엄청난 반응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어, 잠깐 오늘 출연했던 라디오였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어, 뉴스레터 K 출연해서 또 오늘 처음에는 관세 얘기였다가 후반 주제가 소상공인 얘기였어요. 그래서 원래 그 질문을 주셨길래 정말 소상공인들이 뭘 원하냐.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소상공인 손실보상이죠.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어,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고 있고 정말 뭐가 필요하고, 그리고 당연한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아무도 얘기 안 하는 거를 이제 공론화 시키고자 이렇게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약속을 지킵니다. 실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에 대한 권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게 단순히 어, 소상공인 제가 여러분과 뭐 약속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소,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계속 지금도. 그래서 소상공인이 뭘 원하느냐라고 누군가가 저한테 질문 오면 당연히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제가 생각이 맞기 때문에 저는 어디 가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저기 가면 저런 얘기하고 딴 데 가면 다른 얘기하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예, 오늘 보시면 아시죠? <laughs> 그냥 시간 없어갖고 우리 앵커님께서 시간 없어갖고 그냥 짧게 줄여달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냥 뭐 저는 그냥 확 예, 끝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누군가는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때, 아무도 손실보상 소급 적용 얘기하지 않을 때, 저는 방송에 나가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될, 여러분이 당연히 받아야 될 손실보상금, 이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 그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그렇지 않다고 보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어, 손실보상은 말 그대로 손실보상은 받으셔야 됩니다. 왜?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아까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정부가 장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영업 시간도 규제했어요. 자유민주경제에서 자유주의, 자유시장 체제 안에서 정부가 하지 말라고 한 거는요, 손실보상으로 보상하게끔 법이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누군가는 열심히 어, 여러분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항상 함께 해주시고요. 그 주위 분들에게 좀 얘기 좀 많이 나눠주세요. 그래서 제가 힘이 있어야 또 정치 또 대권 주자들 이렇게 <laughs> 모셔놓고 손실보상 소급 적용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그 물, 물어볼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주위 분들에게 구독 버튼, 예, 그거 눌러달라고 주위 분들에게 좀 해주시고, 그래서 어, 정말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 어, 좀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경제 비서 늘 약속드린 것대로 이 경제 비서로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누군가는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는 사람은 있다라는 거, 혼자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한 주간 또 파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만 여러분께 가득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